새로 이사온 아파트는 생각보다 조용했다. 이웃과는 인사 정도 하면 되겠다 싶었는데 엘리베이터 앞에서 자주 마주치던 엄마가 먼저 말을 걸었다.
이사 온 지 얼마 안 되셨나 봐요.
그 말에 나도 반가워서 대답했다. 네, 일주일 됐어요.
어머, 그러시구나. 저는 여기 십 층에 살아요. 언제 커피 한 잔 마시러 오세요.
그렇게 시작된 인연이었다. 며칠 뒤엔 아이들끼리 놀이터에서 자연스럽게 어울리게 됐고 엄마들끼리도 슬슬 말문이 트이기 시작했다.
오늘은 우리 집에 올라가서 커피 한 잔 해요.
나는 살짝 망설이다가 따라갔다. 그날 이후로 서로의 집에 자주 들렀다. 커피 내려놓고 아이들 간식 챙기고 어디 키즈카페가 좋다더라. 어디 미술학원이 괜찮다더라. 그런 이야기들이 오갔다. 생각보다 마음이 잘 맞았고 애 키우며 쌓였던 답답함도 조금은 풀리는 기분이었다. 나도 말이 많아졌고 웃는 날이 많아졌다. 그래서인지 아이도 요즘 부쩍 밝아졌다. 이렇게 기댈 수 있는 이웃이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위안인지. 그때는 정말 좋았다. 그렇게 며칠에 한 번 오던 게 일주일에 서너 번으로 늘어났다. 어느 날은 오전 열한 시쯤 문 앞에서 전화가 왔다.
지금 자기 집 앞인데 커피 한 잔 하러 왔어. 집에 있지?
하면서 벨소리가 울리고 있었다. 오늘은 좀 바쁘긴 한데 하려다가 그래 뭐 잠깐이면 하며 문을 열었다. 애들 생각하면 얼른 뭐라도 차려야 했다. 냉동 돈가스를 굽고 계란말이를 후다닥 만들고 반찬을 꺼냈다.
자기는 반찬도 뚝딱 잘 만드네. 맛있겠다.
아니야, 어제 만든 거 꺼낸 거야.
나 진짜 자기가 한 반찬 너무 맛있어. 얘들아, 밥 먹자.
그렇게 웃으며 밥을 먹었는데 식탁에 앉아 수다를 떨다 보니 벌써 다섯 시가 넘어가고 있었다. 설거지를 하는데도 일어날 기미가 없었다. 애들은 여전히 신났고 집은 점점 어질러졌다. 나는 중간중간 시계를 보며 힐끔거렸다. 슬슬 저녁 준비할 시간인데 그때 서율 엄마가 말했다.
애들 너무 잘 놀지 않아? 애들 치킨 시켜주고 더 놀릴까?
나는 그 말에 웃음만 났다. 거절하기 애매했고 괜히 분위기 깰까봐 싫다는 말을 하지 못했다. 그래 그럴까? 하고 휴대폰을 들었다. 어떻게 주문할까? 순살로 해도 돼?
그래, 난 다 좋아. 자기 편한 걸로 시켜.
결국 치킨값도 내가 냈다. 반반씩 내자고 말하기 민망했다. 치킨이 오고 아이들은 기뻐 날뛰었다. 거실엔 소스 묻은 휴지들이 나뒹굴고 여기저기 기름을 묻혔다. 그렇게 저녁 늦게까지 우리 집에 있다가 잘 시간이 다 되어서야 갈 준비를 했다.
시간 가는 줄 몰랐네. 나 이제 가야겠다.
자기야, 치킨 잘 먹었어. 또 놀러 올게.
문을 닫고 돌아서니 어지럽혀진 거실이 보였다. 나는 그대로 소파에 주저앉았다. 이게 뭐지? 나 오늘 뭐 한 거지? 그렇게 나의 하루는 날아가 버렸다. 그날도 애들끼리 놀다 우리 집으로 올라왔다. 이젠 거의 당연하다는 듯 우리 집에 오는 일이 많아졌다. 아이들도 자연스러워졌고 나도 말은 안 했지만 익숙해진 느낌이었다. 그날은 우리 아이가 아끼는 장난감 로봇을 꺼내놨다. 작년 생일에 선물 받아서 이름도 붙여놓고 침대 옆에 꼭 두던 거였다. 근데 그걸 본 서유리가 갑자기 소리를 질렀다.
나 저거 갖고 싶단 말이야. 나도 저거 갖고 싶어.
발을 구르고 손으로 바닥을 치며 울기 시작했다. 우리 애는 당황한 얼굴로 로봇을 가슴에 꼭 안고 있었다. 서유리 엄마가 웃으며 말했다.
서유리가 요즘 욕심이 많아졌어. 미안해, 시우 엄마.
그리곤 우리 애를 보며 말했다.
시우야, 너 이거 요즘 잘 안 갖고 놀잖아. 우리 서유리가 너무 갖고 싶대. 잠깐만 가지고 놀다 줄게. 대신 이모가 맛있는 거 사줄게.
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우리 애는 눈치 보며 조심스레 로봇을 건넸다. 그런데 서유리가 로봇을 받자마자 팔을 확 꺾어버렸다. 로봇 팔은 부서졌고 우리 애가 소리를 질렀다.
안 돼, 그거 부러뜨리면 안 돼.
나는 벌떡 일어나 로봇을 들여다봤다. 이거 시우가 아끼던 건데 어떻게 해.
이거 원래 이랬던 거 아니야? 다시 붙이면 되지. 내가 금방 고쳐줄게. 자기야, 테이프 없어?
그날 밤 아이는 잠들 때까지 울었다. 우리 시우가 아끼는 장난감이라 안 된다고 강하게 말했어야 했다. 나는 후회로 밤잠을 설쳤다. 며칠 뒤 서율 엄마가 찾아와 말했다.
자기야, 저번에 그 장난감 있잖아. 우리 서유리가 너무 좋대. 어차피 부러진 거 그냥 우리 서유리 주면 안 돼?
생각해볼게. 나는 결국 새 장난감을 사서 우리 애에게 주고 그 로봇은 서유리에게 건넸다. 그 엄마는 고맙다며 웃었지만 나는 미소를 짓지 못했다. 언제부터였는지 기억도 잘 안 나지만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주말에도 붙어 다녔다. 놀이터에서 만나면 자연스럽게 저녁까지 먹고 집에 있으면 갑자기 찾아오고 아이들이 친하다는 이유로 우리는 늘 함께였다. 그러던 어느 날 서율 엄마가 말했다.
다음 주에 캠핑 갈 건데 같이 갈래? 애들도 좋아할 거야. 같이 가자.
나는 망설였지만 애가 너무 좋아하니까 가겠다고 대답했다. 남편도 반쯤은 의무감으로 따라 나섰다. 약속한 날 아침, 우리는 식재료랑 장비들을 잔뜩 챙겼다. 하지만 서유리네는 몸만 왔다. 나는 순간 당황했지만 그냥 웃어 넘겼다.
캠핑장에 도착해서 텐트를 치는 것도 우리 몫이었다. 남편이 땀을 뻘뻘 흘리며 설치하고 있는데 서율이네는 사진을 찍으러 다녔다. 점심때가 되자 아이들이 배고프다고 보챘다. 남편과 나는 쌀을 씻고 고기를 굽고 된장찌개를 끓이며 분주히 움직였지만 서율 엄마는 아이들과 놀아준다는 핑계로 음식 준비를 하지 않았고 서율 아빠는 갑자기 회사 일이 생겼다며 회사로 가버렸다.
시우 아빠는 고기를 어쩜 이렇게 잘 구워요. 된장찌개도 맛있고. 역시 된장찌개는 시우 엄마가 잘해. 얘들아, 고기 많이 먹어. 이렇게 애들 데리고 캠핑하니까 너무 좋죠. 우리 다음에도 또 와요.
설거지도 내가 했고 뒷정리도 우리 남편이 했다. 밤이 되자 애들은 졸기 시작했고 서율 엄마는 애를 안고 텐트로 들어가더니 먼저 자버렸다. 남편과 나는 주변 정리까지 다 하고 나서야 잘 수 있었다. 그날 텐트 안에 누워서 생각했다. 이건 아니다. 이 사람과의 관계가 나를 지치게 한다. 애가 좋아하니까 계속 참았지만 이젠 나도 그만하고 싶다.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이 말했다.
다음엔 그냥 우리끼리 놀러 가자.
그래, 나 너무 힘들어. 다음에는 우리 가족끼리만 놀러 가자. 캠핑 다녀온 뒤로 서율 엄마에게 먼저 연락하지 않았다. 서율 엄마도 한동안 조용했다. 나는 서율 엄마를 놀이터에서 마주쳐도 어색하게 인사만 했다. 내가 먼저 피하니 서율 엄마도 눈치를 챘는지 연락을 줄였다. 예전처럼 갑자기 찾아오는 일도 없었다. 가끔 궁금한 거 물을 때 전화가 오긴 하지만 단답형으로 짧게 통화하고 끊는다. 그렇게 거리를 두기 시작하니 나도 아이도 안정을 찾기 시작했고 우리 가족은 일상으로 돌아왔다. 동네 엄마와의 관계가 좋을 때도 있지만 좋은 관계에도 거리가 필요하다는 걸 이제 알게 됐다.